안녕하세요. 다산 정약용 명언입니다. 새벽은 어제 나와 헤어지게 해주고 새해는 작년의 나를 허물게 해준다. 결과를 두려워하기 전에 먼저 시작하라. 모든 시작은 위대하다. 고되더라도 힘주어 뻗은 걸음이 발자국이 깊고 느리더라도 우직한 걸음이 가장 먼 곳을 간다. 회복이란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과 확실히 결별하는 것이다. 아득해 보이는 먼 곳일지라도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지닌 사람이 어른이 된다. 술에 취하는 것은 하룻밤이면 끝난다. 뜻에 충실하지 않으면 평생을 취해서 산다. 떳떳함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매사 노력하는 간절함에서 나온다. 욕심을 버리고 싶다면 버리고 싶은 마음조차 욕심이라는 사실을 인정해라. 말이 많아진다면 어느새 쌓인 말들이 행동을 앞서게 된다. 내 마음이 삐뚤어지면 세상도 삐뚤어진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나의 마음부터 바로잡아라. 어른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아이는 말로 행동을 변명한다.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이 있을 뿐이다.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면 삶이 힘들어진다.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생각하고 생각해라. 마음 공부라는 것은 본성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본성의 방향을 더 좋은 방향으로 돌리는 노력이다.
현재 주어진 욕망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해라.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 독버섯과 독벌레는 아름다운 색을 가지고 있다. 거짓말은 이와 같으므로 꾸며낸 색은 유혹이 아닌 경고이다. 버려야 할 것을 못 버리는 것은 스스로를 버리게 된다. 오르막길은 어렵지만 끈기로 올라갈 수 있으나 내리막길은 쉽지만 항상 조심해야 한다. 그 어떤 특별한 순간도 일상만큼 반복하지 않으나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는 일만큼 비범한 것은 없다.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도 하지 말라. 어려움 앞에서 스스로의 존엄을 지켜라. 실수를 인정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지만 길이 멀다고 하여 거꾸로 걸을 수는 없다. 어제를 돌아본다고 하여 지식이 늘어나지는 않으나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는 깨달을 수 있다. 사자는 갈기가 없어도 사자이다. 선비는 궁한 처지에도 비굴하지 않는다. 스스로를 속이고 타협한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인생 전체가 거짓말이 된다. 독서야말로 인간이 해야 할 첫째의 깨끗한 일이다. 음악이 있는 곳에 행복이 있다. 쉬지 말고 기록하라. 기억은 흐려지고 생각은 사라진다. 머리를 믿지 말고 손을 믿어라. 뜻을 찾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다면 천권을 읽어도 담벼락을 보는 것과 같다. 여유가 생긴 뒤에 남을 도우려 하면 결코 그런 날은 없을 것이고 여유가 생긴 뒤에 책을 읽으려 하면 결코 그런 기회는 없을 것이다. 인생은 속도를 겨루는 시합이 아니다. 세월을 견디고 비바람을 버텨낼 때 나이테가 쌓이는 것처럼 조급할 필요가 없다. 내 마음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뀌는 것을, 삶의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인 것이다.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하는 길은 포기하는 순간 단 하나뿐이다. 욕망을 따라 떠나버린 나를 다시 찾기 어렵다. 인생에서 가장 시급한 일은 나를 지키는 일이다. 모든 시작은 위대함으로 결과를 두려워하기 전 먼저 시작을 해라. 높이 날아오른 맹수는 실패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는다. 매는 사냥감을 향하여 스스로를 던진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 어떤 위대한 발상도 작은 한 걸음보다 못하다. 나에게 던지는 질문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세상을 책임질 줄 아는 어른이 된다. 위기는 맞닥뜨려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상황에 휘둘리면 나의 마음을 잃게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의지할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알고 있는 자는 실천을 한다. 실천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다. 사유는 눈빛으로 담기고 세월은 주름으로 새겨진다. 얼굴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이 얼굴로 드러나는 것이다. 인간을 만들어내는 것은 태어나면서 얻어지는 기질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만들어지는 태도이다. 공부하면서 쌓은 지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흐려지지만 공부하면서 나아갔던 자세만큼은 머리가 아닌 몸으로 새겨진다. 의심의 끝에서 발견하는 것은 결국 의심하는 나 자신이다. 의심하는 나를 극복하지 못하면 평생을 의심 속에 살아야 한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세월 가운데 똑같은 날은 하루도 없다. 경험에는 한계가 있을지언정 해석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다스린다는 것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자세에서 시작한다. 봄과 겨울이 모두 계절이듯 살아가면서 겪었던 고통과 고난 또한 나를 이루는 것이다. 꿈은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므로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야 현실이다.